나가사키 사세보시노 8,804世帯に避難指示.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와 大雨により土砂災害の恐れがあるとして、午前7時半に8804世帯22,551人に避難指示を出しました。避難指示は5段階の警戒レベルのうち警戒レベル4にあたる情報で、危険な場所から全員避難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。長崎、佐世保市 8,804세대에 피난 지시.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에서 발생한 호우로 인해 토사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오전 7시 반 8,804세대 22,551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. 피난 지시는 총 5단계로 구성된 경계 수준 중 4에 해당하는 것으로 위험 장소를 벗어날 것을 권하는 내용입니다. 나가사키 사세보시노 8,804世帯に避難指示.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와 大雨により土砂災害の恐れがあるとして、午前7時半に8804世帯22,551人に避難指示を出しました。나가사키 사세보시 8,804세대에 피난 지시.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에서 발생한 호우로 인해 토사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오전 7시 반 8,804세대 22,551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. 나가사키, 사세보시, 나가사키, 사세보시. 나가사키는 서쪽에 위치한 현이고요. 사세보시는 나가사키현 안에서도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도상 위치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. の 뭐뭐의, 뭐뭐에 있는. 世帯 가구, 세대. に 뭐뭐에. 避難 피난. 指示 지시. 나가사키켄 사세보시, 나가사키현 사세보시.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. 와, 무엇 무엇은, 大雨, 큰 비, により, 뭐뭐에 따라, 뭐뭐 때문에, 土砂, 토사, 災害, 재해, の, 뭐뭐의, 恐れがある, 뭐뭐 할 우려가 있다. 恐れがあるとして는 뭐뭐 할 우려가 있다고 하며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午前, 오전, 時, 시, 半, 반, に, 뭐뭐에, 世帯, 가구, 세대, 万, 만, 人, 명, 避難, 피난, 指示, 지시, を, 무엇 무엇을, 出しました. 기본형은 出す, 내다, 出しました는 냈습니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나가사키 사세보시노 8804世帯に避難指示。長崎県佐世保市は大雨により土砂災害の恐れがあるとして、午前7時半に8804世帯22,551人に避難指示を出しました。 나가사키, 사세보시 8,804세대의 피난 지시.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에서 발생한 호우로 인해 토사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오전 7시 반 8,804세대 22,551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. 避難指示は5段階の警戒レベルのうち警戒レベル4にあたる情報で、危険な場所から全員避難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。 피난 지시는 총 5단계로 구성된 경계 수준 중 4에 해당하는 것으로 위험 장소를 벗어날 것을 권하는 내용입니다. 避難, 피난, 指示, 지시, は, 무엇 무엇은, 段階, 단계, の 뭐뭐의, 警戒 경계, レベル 레벨, 수준, 정도, うち 뭐뭐 중. 여기서 の는 レベル, 레벨, 수준, 정도와 うち를 연결해주는 느낌으로 볼 수 있어요. にあたる 뭐뭐에 해당하다. 뒤에 情報라는 정보라는 명사가 오기 때문에 이때는 뭐뭐에 해당하는 으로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볼 수 있습니다. で 뭐뭐로, 危険 위험, 危険な는 위험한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. 場所 장소, から 뭐뭐에서부터, 全員 전원, 避難 피난, 避難する는 피난하다. よう는 뭐뭐 하도록이기 때문에 避難するよう는 피난하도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呼びかけています. 기본형은 呼びかける, 설득하여 권하다. 呼びかけています는 권하고 있습니다로 볼 수 있어요. 避難指示は5段階の警戒レベルのうち警戒レベル4にあたる情報で、危険な場所から全員避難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。 피난 지시는 총 5단계로 구성된 경계 수준 중 4에 해당하는 것으로 위험 장소를 벗어날 것을 권하는 내용입니다. 長崎佐世保市の8804世帯に避難指示。長崎県佐世保市は大雨により土砂災害の恐れがあるとして、午前7時半に8804世帯22,551人に避難指示を出しました。避難指示は5段階の警戒レベルのうち警戒レベル4にあたる情報で、危険な場所から全員避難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。長崎佐世保市 8,804세대의 피난 지시.
나가사키현 사세보시에서 발생한 호우로 인해 토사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오전 7시 반 8,804세대 22,551명에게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. 피난 지시는 총 5단계로 구성된 경계 수준 중 4에 해당하는 것으로 위험 장소를 벗어날 것을 권하는 내용입니다.